삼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문제 보시면 여기 나오는 n제곱근, 그죠? 뭐 n제곱근 이런 얘기가 나오네. 즉, 뭐에 대한 얘기다? 이 문제는 제곱근에 대한 얘기다. 그죠? 자, 그럼 머릿속에 뭐가 떨어 있어야 된다? 제곱근 갖고 시험 문제 낼 수 있는 건 딸랑 세 개밖에 없더라. 자, 첫 번째는 뭐 하는 거야? 방정식 세우는 거. 두 번째는 방정식에서 근을 구하는데 딴 거 관심 없어. 실근의 뭐다? 개수 구하는 거. 세 번째는 뭐 구하는 거? 실근 구하는 거다. 요 세 가지밖에 시험 문제를 못 내요, 제곱근에서는. 자, 그럼 여기는 뭐 갖고 시험 문제가 냈는가 한번 보자는 얘기야. 자, n제곱 마이너스 육 엔 마이너스 칠의 n제곱근, n제곱근이야. 여러분들 그 x라고 놓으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요 x 연관된 방정식이 되는 거야. 그 중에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데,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몇 개예요, 여러분들? 영 개예요, 영 개. 아, 개수 갖고 시험 문제 냈네. 실근의 개수 갖고. 자, 됐어요? 실근의 개수 갖고 시험 문제 냈어. 그 실근에 존재하지 않는 n의 개수를 뭐라고 놨어요, 여러분들? a라고 이렇게 놨죠. 자, 그러면 따져보자. 얘부터 먼저 풀어보자. 즉, 첫 번째에 a 값부터, a부터 구해보자. 자, 보시면 n제곱근 중에 존재하지 않는데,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n이라 그랬어. n이 뭐면 홀수면 무조건 몇 개야? 한 개 존재하고, n이 뭐면 짝수죠. 짝수. 짝수면 존재하는 방법이 몇 개야? 세 가지. 영 개도 되고 하나도 되고 두 개도 될 수 있다. 근데 여기는 존재하지 않는데, 존재하지 않는다니까 홀수는 n은 요 n값 있어. n은 절대로 홀수가 될 수가 없어요. 왜? 홀수인 순간 무조건 요 값 있어 없어? 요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하나가 나와, 나오는 거예요. 됐죠? 자, 그러면 이제 n은 요거는 뭐 해야 돼? 무조건 짝수해야 되는 거야. 짝수. 짝수면서 존재하지 않으니까 몇 개? 영 개야 되는 거야. 그럼 여러분들 영 개려면 요 부분이 뭐보다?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.
그죠? 그러니까 요거 만족시키는 경우는 별것도 없네. n제곱 마이너스 육 엔 빼기 칠이, 칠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. 요거만 만족시키면 되는 거야. 자, 돼요? 그럼 요거 여러분들 인수분해 되죠? 인수분해 되니까 n은 얼마가 돼? 여러분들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? 칠보다 작죠. 요 중에 이 이상을 만족시키는 뭐만 해야 되겠어요? 여러분들 짝수만 골라야 되는 거야. 그 짝수 고르니까 뭐 있어요? 여러분들 이 있고 사 있고 육 있네. 돼요? 그러니까 n이 될 수 있는 거 이거야. 이 개수를 우리가 뭐라고 써? a라고 놨죠. 그러니까 요거는 몇 개다? 세 개가 되겠죠. 별것도 없네. 자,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뭐에 대해서 두 번째 문제에 해당되는 거 뭐 여기 보니까 b에 대한 얘기야. b에 대해서 알아보자. 자, 그럼 문제부터 먼저 파악을 한번 해볼게요. n값이 정해졌어. 마이너스 이에서 어디까지? 오야. 저 십오야. 십오까지 이 자연수 중에 이거의 n제곱근 중 실근의 개수가 몇 개? 한 개인 경우야. 그럼 내가 이거 아까 전에 정리 깔끔하게 해놨네. 여기 요렇게 정리해놨네. 실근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는 두 가지 경우네. 홀수, 무조건 홀수만 하나 가지니까 홀수인 경우, n이 홀수인 경우. 됐어요? 그러니까 n이 뭐인 경우 여러분들 홀수인 경우, n이 홀수면 여기 있는 거 중에 홀수 있는 거 뭐예요 여러분들? 삼서부터 삼, 오, 칠 이런 순서대로 가겠네. 그죠? 구, 십일, 십삼, 십오 요렇게 가겠네. 됐죠? 자, 그리고 또 하나가 나오는 경우가 짝수죠. 짝수. 그럼 짝수려면 하나가 나오려면 이 값이 얼마인 경우, 요거, 요, 요, 어디, 요, 요 값이, 요, 요 값이 얼마인 경우, 영인 경우네, 영인 경우. 됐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구 엔 빼기 이십이 뭐인 경우, 영인 경우네. 돼요? 자, 음수 곱하니까 n제곱 빼기 얼마, 구 엔 플러스 이십이 영이죠. 그럼 여러분들 그 n은 얼마 나와? 사도 있고 오도 있겠네. 오, 뭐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두 개 나오겠네. 그 중에 뭐 해야 돼? 이 경우 뭐 해야 돼? 여러분들 짝수해야 된다 그랬잖아. 왜 하나 하면 짝수해야 되니까 뭐만 가능하다? 사만 가능하다. 그러니까 여기 값에 요 홀수 플러스 얼마가 가능하다? 이거 사만 가능한 거야. 그럼 b는 몇 개야? 둘, 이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되겠네. 여덟 개. 됐어요? 그러니까 a 더하기 b 하니까 얼마가 된다? 십일이 되겠네. 십일. 그러니까 답은 몇 번? 요렇게 이 번 잡으면 끝이죠.